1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여기 보면 Eight of Pentacle하고 King of Pentacle 보이시죠? 1번님을 좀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좋아하시는데 이분이 지금 1번님 앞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마음을 좀 숨기고 계시거든요. 1번님이 알게 될까봐, 내 마음을 들킬까봐 1번님 앞에서는 표현을 안 하고 나는 너한테 관심 없는 척 하지만 1번님에게 아주 지금 관심이 많아요. 관심도 많고 1번님을 좋아하는 마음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거든요. 많이 좋아하세요. 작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많이 좋아하시고, 근데 이분은 1번님을 좋아하는 마음을 애써 외면한다. 그렇지만 이분이 그래도 1번님에 향한 마음은 크지만 자기가 1번님에게 섣불리 다가가고 싶지만 좀 신중해요. 다가가면서도 1번님에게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서도 아주 신중하다. 하지만 그래도 1번님을 마음속으로는 많이 많이 좋아하고 계시거든요. 이분은 또 감수성이 되게 또 있으셔가지고 좀 1번님에게, 그러니까 1번님의 그 추억, 이런 기억들 좋은 거를 잘 안 잊는 사람이세요. 왜냐면 1번님 앞에서는 뭐 이렇게 막 1번님과의 기억을 뭐 지웠다, 뭐 잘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하지만 이 사람은 1번님과의 추억을 하나하나 다 생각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만큼 1번님에게 깊은 애정이 있으세요. 그리고 1번님을 어떤 사람으로 좀 이분이 바라보시면 되게 쿨한 사람. 되게 쿨하고 1번님을 쿨하고 여기 보면 Ace of Sword 보이시죠? 되게 냉정하다. 그러니까 정말 아닐 때는 칼같이 끊고 갈 수 있는 사람이다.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러니까 상대방이 1번님이 봤을, 그러니까 상대방이 1번님을 봤을 때 내가 마음에 안 들면 1번님이 그냥 헤어지자고 말할 수 있고 그냥 이 사람은 감정정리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1번님이 그만큼 감정정리가 빠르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1번님에게, 그러니까 표현이, 그래서 1번님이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분이 1번님에게 표현을 좀 쉽게 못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아무리 좋아하는 마음이 가득해도 이렇게 표현하기가 쉽지 않다. 이제 숨기는 것 같아요. 1번님이 너무 이제 약간 냉철한 면도 있고, 내가 혹시나 1번님에게 좀 좋지 않은 모습 보이면 1번님은 그냥 정말 좋아했던, 여태까지 쌓아왔던 좋아했던 마음까지도 다 접고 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좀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1번님이 좀 자기 주장이 좀 셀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좀 자기 주장이 강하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이분. 그래서 지금 이분이 이제 상대방이 어떻게 앞으로 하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볼게요. 이분은 1번님, 오히려 지금 마음은 이렇게 King of Pentacle처럼 있지만 1번님 앞에서는 이렇게 King of Sword처럼 아주 좀 약간 1번님을 좀 냉정하게, 약간 냉정하다는 말이 좀 냉철하게 1번님을 좀 바라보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은 다시 1번님에게 상처를 좀 받고 싶어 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1번님이 이런 모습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를 떠날 수 있는 사람, 언제든지 정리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줘버리면, 내가 1번님에게 마음을 표현하면 나중에 내가 상처를 받을까봐 이 사람 이렇게 좀 자기가 마음을 안 주려고 좀 이성적으로 생각을 좀 하신다고 나오시거든요, 앞으로. 그래서 1번님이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오신다 하니까 1번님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Two of Cups 보이시죠, 1번님? 1번님이 이분이 이렇게 냉철하게, 이렇게 좀 냉정하게 마음을 안 주려고 앞으로 이렇게 하면 할수록 1번님은 이 사람에게 이렇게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너와 함께 갈 거다, 약간 이렇게 이 사람을 좀 이렇게 마음을 녹여주라고 나오시거든요. 이 사람은 1번님에게 상처받을까봐 좀 겁을 좀 내세요.
원래 이분은 여기 King of Pentacle 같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King of Sword가 나왔잖아요, 1번님. 그러니까 1번님이 이 사람이 원래 King of Pentacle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녹여가지고 1번님이 그러니까 좀 녹여줘라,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너를 이렇게 쉽게 정리하고 가는 사람이 아니다. 약간 이런 거를 너밖에 없다. 약간 이렇게 좀 이 사람을 좀 이렇게 사랑하는 표현을 좀 많이 해주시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래야 이 사람이 이렇게 King of Pentacle을 표현을 한대요. 지금 이분이 1번님이 좀 떠날까봐 좀 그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다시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고 떠나면 내가 상처를 받을까봐. 좀 이 사람은 자기가 상처받을까봐 좀 방어한다고 보시면 돼요, 1번님. 예, 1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번에 여기 보면 Two of Sword 역방향 보이시죠? 그리고 이 King of Wands 같이 뜨셨거든요. 이분은 만약에 이제 2번님 뽑으신 분들은 재해나 아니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랑 싸웠거나 아니면 뭐 썸을 타신 분들은 2번님에게 달려오신다고 뜨신 거거든요. 이분은 결정을 했어요. 2번님에게 그러니까 너밖에 없다. 너에게 집중하겠다. 약간 이렇게 뜨신 거거든요. 그래서 2번님에게 아주 열정적인 마음이 있으세요. 2번님을 향하고 있고 2번님밖에 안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분은 일단 2번님에게 돌진해야겠다. 약간 이렇게 마음을 먹으신 것 같아요. 내가 너밖에 없다. 너만 보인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분이 2번님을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시면, 여기 보면 Page of Cups 보이시죠, 2번님? 좀 약간 2번님이 좀 여유는 있어 보인대요. 예전보다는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 예전보다 여유는 있어 보이는데, 좀 사랑에 대해서는 되게 좀 성숙하지 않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좀, 자기보다는 2번님이 좀 덜 성숙한 것 같다. 사랑에 대해서는 좀 아직 좀 잘 모르는 것 같다. 사랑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대요, 2번님이. 오히려 자기가 더 사랑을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상대방이. 그래서 약간 조금 애같이 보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상대방이 2번님을 좀 애같이 보고 있다. 좀 사랑이 아직 사랑을 좀 잘 모르는 약간 그런 식으로 바라보고 계시거든요, 이분이. 그래도 2번님이 그래도 이 상대방이 2번님을 그래도 좋아하는 마음은 좀 그래도 있으시거든요. 엄청 커요. 오히려 2번님보다는 그 상대방이 좀 2번님을 좋아하는 마음이 이 상대방이 커요. 그 상대방 마음이 더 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2번님. 그래서 이 사람이 앞으로 2번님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볼게요. <gasps> 2번님이 보이시죠? Ace of Sword 뜨셨거든요. 이분은 이제 2번님에게 엄청 이렇게 좀 이성적으로 대하신다고 나오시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은 이제 2번님이랑, 그러니까 이게 왜 뜨셨으면 2번님하고 이제 좀 진지한 관계, 이렇게 사랑 관계 말고 좀 진지한 관계로 가고 싶어 하세요. 이성적으로 내가 조금 냉철할 정도로 정말 이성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자기가 좀 꼼꼼하게 너를 보겠다. 2번님을 꼼꼼하게 보고 나서 내가 너와 결혼을 할지 아니면 좀 이제 진짜 깊은 관계를 갈지 정말 좀 곰곰하게 생각을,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을 한다고 뜨신 거거든요. 좀 진지한 관계로 지금 가려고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더 지금 이렇게 오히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고 싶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지금 상대방은. 그래서 2번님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분이 이렇게 나온다 하시니까 좀 진지한 관계를 원하시는 것 같거든요. 아이고. 근데 2번님 지금 오히려 상대방은 오히려 2번님에게 좀 진지한 관계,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 된 관계, 나중에는 이제 진짜 조금 같이 갈 수 있는, 인생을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로 또 가고 싶어하는 부분도 있는데, 오히려 2번님께서는 이분이랑 그렇게까지 막 신중한 관계, 좀 진지한 관계를 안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2번님께서 좀 이 상대방을 신중한 관계로 보지 않고 그냥 나중에는 좀 그냥 추억 속에 이제 그러니까 나중에는 헤어질 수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내가 좀 아직 좀 외롭고, 내가 지금은 좀 외롭고, 내가 지금 마음이 좀 헛헛한 게 있고, 아직 내가 이루고 싶은 꿈들도 있고, 좀 하는 프로젝트가 있으세요, 지금 이분님께서. 그런 거를 이룰 때까지, 이분님이 지금 하고자 하는 그 프로젝트나 내가 지금 꿈을 이루는 그런 일들이 다 해결될 때까지, 좀 그냥 이 사람이랑 연애를 그냥 하고 싶다. 그냥 이렇게 나오세요. 오히려 이분님께서. 이분과 이분님은 좀, 그러니까 이분은 2번님에게 좀 진지한 관계를 가고 싶어 하는데 2번님이 이 사람이 이제 진지한 관계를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2번님 본인이 이 사람을 좀 밀어낼 수가 있다고 나오시거든요. 이거는 조금 참고하셔야겠다. 왜냐면 이 상대방이 2번님이랑 좀 많이 진지한 관계로 넘어가고 싶어 하는데 2번님이 만약에, 근데 지금 카드에는 2번님이 그렇게까지 막 이 사람이랑 진지한 관계, 정말 깊은 관계까지 가고 싶은 마음은 지금 안 드셨거든요. 그래서 알고는 있으셔야 할 것 같다. 예, 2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님을 지금 뽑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이 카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대방께서 상처가 좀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지금 상대방이 내가 상처가 너무 크다, 많이 받았다, 약간 그런 게 좀 강렬하게 뜨셨거든요. 오히려 3번님보다 상대방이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지금 뜨셨어요. 여기 보면 Nine of Wands 역방향하고 여기 Ace of Wands 이렇게 보이시죠? 3번님. 이 사람 마음인데 이 사람은 마음은 진짜 열정은 3번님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3번님을 잡고 싶어 하거든요. 3번님을 너무 잡고 싶은데 행동을 지금 하지 못하고 있으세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3번님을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면 너무 3번님이 자기한테 상처를 많이 줬대요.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너는 내 이상형이 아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면 자기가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3번님이 이상형이라고 해도 이 사람은 부인하고 있으세요. 나는 왜냐면 자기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에 3번님 아무리 멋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아니야. 나는 3번님이 내 이상형이 아니야. 나의 배우자가 아니야. 나랑 같이 갈 사람이 아니야. 약간 이렇게 계속 부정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왜 계속 그렇게 부정을 하면 이분이 지금 상처가 좀 많이 크시거든요. 근데 상처를 엄청 많이 받은 사람 치고는 3번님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3번님이 원래는 이상형이지만 자기가 부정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이분이. 그러니까 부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3번님을 너무 좀 좋아하는 마음이 진짜 큰데, 좀 약간 이 사람이 의심도 하거든요, 3번님에게. 나 말고 다른 이성과 비교한 것도 있고, 좀 다른 이성으로 인해서 자기가 상처받았다. 약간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3번님이랑 이제 이분과 이제 또 같이 교류를 했을 때 좀 상처 준 부분들, 이런 거를 좀 많이 이 사람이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계속 부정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3번님을 많이 사랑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는다. 계속 이 사람은 계속 그렇게 자기 마음을 계속 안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3번님은 놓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왜냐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너무 상처가 크다 이렇게 나온다 근데. 그래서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3번 여기 보이시죠? King of Cups 역방향. 이분은 지금 3번님에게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이 이렇게 충분히 3번님의 사랑을 충분히 못 줄 것 같다고 나오시거든요. 오히려 이 사람은. 지금 너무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대요. 그러면 3번님이 이 사람에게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볼게요. 3번님. 3번님 여기 보이시죠? The Sun 역방향 보이시죠, 3번님? 그러니까 이분이, 사랑을 이제 충분히 이제 3번님에게 충분히 이제 안 주다 보니까, 이제 3번님도 근데 이분에게 이렇게 막 같이 영원히 함께 가겠다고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3번님이 근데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이렇게 행동을 해도 3번님이 나중에는 결국 헤어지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은 헤어지지 않을까, 3번님도 스스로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있다고 나오시거든요. 본인이, 3번님 본인이 결국 헤어지지 않은 관계일 것 같다. 결국 헤어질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데요. 왜냐면 이분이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는데 좀 회복이 안 된다, 보니까. 상대방이 지금 상처가 회복이 안 돼서 지금 이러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3번님이 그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3번님도 그냥 뭐 알고 계셔서 그런가 마음이 그렇게 막 어둡고 이렇진 않으세요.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알고 있었다 약간 그렇게 나오시네요, 3번님. 예, 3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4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님, 이분은 4번님을 지금 여기 보면 교양카드 옆방에 보이시죠, 4번님. 이분 속마음이 4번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면 나는 너를 믿을 수가 없다 약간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좀 약간 그 부분이 좀 강렬해요. 4번님을 신뢰를 할 수가 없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너를 계속 이렇게 그리워하는 게 맞는 건지, 내가 너에게 계속 다가가는 게 맞는 건지 계속 이 사람은 지금 계속 고민 중이거든요. 좀 4번님을 못 믿고 계세요.
믿지 못하는 자기 마음도 좀 힘들어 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4번님을 신뢰할 수 없다. 약간 계속 그렇게 좀 나오시는데, 근데 이 사람이 4번님을 어떻게 보고 계시면 오히려 자기 마음은, 그러니까 상대방 마음은 어두운데 4번님 마음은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이분이 더 밝다. 왜냐면 여기 보면 여사제 카드 보이시죠, 4번님? 4번님이 좀 이렇게 힘든 상황, 4번님이 주변 환경이나 이렇게 힘든 상황을 잘 이겨내고 있고, 또 너는 좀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보인대요. 그러니까 4번님이 좀 균형 있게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 보인다. 그래서 좀 이렇게 부정적인 거 이런 것도 되게 긍정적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어떻게 좀 평온해 보인다고 하시거든요. 오히려 상대방은 좀 부정적이고 지금 마음이 엄청 흔들리거든요. 좀 이렇게 평온하지 않아요. 이 사람 지금 되게 마음이 지금 집중도 안 되고 자기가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할지도 모르고 지금 이 사람 지금 마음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4번님을 보기에는 좀 평온해 보인다. 오히려 나보다 이 사람이 4번님이 더 마음의 안정이 있구나. 그러니까 상대방은 불안정한데 4번님은 안정감이 가지고 있다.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보고 계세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앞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상대방이. 4번님에게 지금 이 사람이 엄청 불안정하거든요. 마음은. 근데 마음은 불안정한데 4번님에게는 그래도 그 불안정한 마음을 표현을 안 하실 거예요. 자기 불안정한 마음을 숨기고 4번님에게 그래도 자기가 있는, 자기 속에 있는 그나마의 그 4번님에게 표현을 하려고 애를 쓴다고 나오시거든요. 근데 속은 정말 불안정하시거든요. 불안정하지만 4번님 앞에서는 그래도 티를 안 내고 좀 자기가 진짜 없었던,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 끌어모은다고 하죠. 그러니까 사랑을 자기가 지금 불안정한 마음을 숨기서라도 좀 이렇게 그 자기 4번님에게 주고 싶은 그 마음을 끌어 올려가지고 그래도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사람이 좀 마음이 많이 불안해 하거든요. 왜냐면 4번님을 좀 신뢰를 또 안 가지고 있으세요, 이분이. 좀 사람 잘 못 믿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그래도 4번님에게 사랑을 표현하려고 하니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4번님이 앞으로 어떻게 이 사람에게 행동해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그렇구나.
4번님은 오히려 좀 안정감이 있고 좀 평온해 보인다고 했잖아요, 상대방께서. 그래서 그냥 4번님은 그냥 이대로 지금처럼 이렇게 평온하고 안정감 있게 있으시면 된다고 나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은 상대방에게 조금 내가 좀 너보다는 내가 좀 더 잘났고 좀 괜찮은 사람이라고 너무 이 사람 앞에서 너무 이렇게 좀 그렇게 보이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은 4번님이 좀 잘났다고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 4번님보다. 4번님이 능력이 있고 더 괜찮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4번님이 오히려 더 멋있는 모습을 더 보일 때마다 이 사람은 더 소심해질 거거든요. 더 안 좋아지고 더 불안정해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분이 자존감이 좀 낮아요, 4번님. 그렇기 때문에 그럴수록 4번님이 조금은 이 사람 앞에서 좀 자만하지 않고 좀 그냥 평온하게 그냥 안정감 있게 그냥 그렇게 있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뭐 잘해주려고 이렇게 노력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대로 그냥 평온하게 있어 달라. 약간 이렇게 나오네요, 4번님. 예, 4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